트롯 황제에서 뷰티 아이콘까지 김용빈, 세라덤 전속 모델 발탁, 신데렐라 세럼 광고 촬영 현장 전격 공개, 미스터트롯 3위 영웅, 화장품 모델로 변신. 미스터트롯 3에서 정상에 오른 스타 김용빈이 드디어 K-뷰티의 얼굴이 됐다. 피부과학 기반 화장품 브랜드 세라덤, 세레이덤은 최근 김용빈을 독점 전속 모델로 선정했다고 발표했다. 세라덤 관계자는 세련된 도시 이미지와 건강한 매력을 동시에 갖춘 김용빈이야말로 브랜드가 찾던 단 하나의 주인공이라며 발탁 이유를 설명했다. 이번 광고는 특히 신데렐라 세럼으로 불리는 리포아란 시너지 앰플 세럼의 홍보를 위한 자리였다. 촬영 현장에서는 왕자님이 신데렐라를 찾아온 순간 같다 는 찬사가 쏟아졌다는 후문이다. 촬영 당시 김용빈은 깔끔한 슈트 차림으로 등장하자마자 현장의 공기를 바꿨다. 스태프들은 화면 속에서만큼이나 실제로도 눈부시게 잘생겼다 며 감탄을 연발했다. 그는 광고 콘셉트에 맞춰 도시 속 로맨틱 왕자의 이미지를 완벽히 소화했을 뿐 아니라 특유의 밝고 쾌활한 성격으로 분위기를 리드하며 스태프들의 피로를 단숨에 날려버렸다. 광고 관계자는 김용빈이 웃을 때마다 현장이 활기를 되찾았다 고 증언했다. 세라덤 측은 김용빈의 모델 발탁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그의 건강한 이미지와 잘생긴 외모는 세라덤이 추구하는 방향성과 완벽히 맞아떨어진다. 리포아란 시너지 앰플 세럼과 김용빈의 만남은 단순한 광고를 넘어 새로운 문화적 열풍을 만들 것이라 확신한다. 이미 세라덤 온라인몰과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김용빈 포스터와 스탠딩 배너가 설치되자 판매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흥미로운 건 김용빈이 최근 TV 조선 예능 마이웨이에서 직접 자신의 피부관리 비결을 공개했다는 점이다. 그는 꾸준한 수분관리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최고의 비결이라며 웃음을 보였다. 이 진솔한 고백은 팬들에게 신뢰감을 심어주었고 세라덤이 그를 모델로 낙점한 결정적 계기로 작용했다. 팬덤 사랑비는 즉시 SNS에서 축하 물결을 일으켰다. 노래로 마음을 치유하더니 이제 피부까지 책임지는 국민왕자님. 김용빈이 광고하는 화장품이라면 무조건 쓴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화장품 업계 또한 긴장하고 있다. 세라덤이 김용빈 카드를 뽑은 순간 경쟁사들은 발빠르게 새로운 전략을 짜야 할 것이라는 업계 관계자의 말은 이번 계약의 파급력을 증명한다. 김용빈의 세라덤 모델 발탁은 단순한 광고 계약이 아니다. 이는 트롯과 뷰티 산업이 만나 만들어낸 문화적 시너지이자 K트롯 스타가 글로벌 K뷰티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확장되는 신호탄이다. 세라덤의 김용빈 신데렐라 세럼 광고가 공개되자마자 온라인은 그야말로 폭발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에는 광고 캡처본과 짧은 클립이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팬덤 사랑빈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들까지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한편의 로맨틱 드라마라고 입을 모았다.
광고 보자마자 바로 결제 버튼 눌렀다. 김용빈 효과 무섭다. 세럼이 아니라 왕자의 미소에 취했다. 이건 피부관리 제품이 아니라 심장관리 제품이다. 화면 속 그 눈빛 때문에 피부가 좋아진 기분이다. 김용빈이 광고하는 순간 난 이미 평생 고객 확정. SNS에는 김용빈 세럼, 왕자님 앰플, 세라덤 효과 해시태그가 연이어 트렌드에 오르며 광고는 단숨에 국민적 화제작으로 부상했다. 광고가 방영된 지 단 하루 만에 주요 백화점 매장에서는 리포아란 시너지 앰플 세럼이 전량 매진됐다. 온라인몰 서버는 순간적으로 접속 폭주로 마비됐다는 후문이다. 매장을 찾은 한 소비자는 평소엔 화장품에 관심이 없었는데 김용빈 얼굴이 걸려있길래 그냥 샀다. 그런데 실제로 써보니 놀랍다. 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화장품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현상을 K트롯과 K뷰티의 초유의 융합으로 평가했다. 한 경쟁사 마케팅 본부장은 익명을 전제로 말했다. 아이돌 모델 기용은 흔하지만 트롯 가수가 화장품 광고에서 이런 파급력을 일으킨 건 처음이다. 김용빈은 세대를 초월하는 신뢰의 얼굴이다. 심리학자들은 김용빈 광고 효과를 대리 체험 소비라고 분석한다. 팬들은 단순히 화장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김용빈이 가진 건강함과 긍정적인 이미지를 함께 소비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의 미소와 에너지가 그대로 세럼에 담겨 있다고 믿는 순간 제품은 단순한 화장품을 넘어 희망의 상징이 된다. 이번 광고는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었다. 김용빈은 무대 위의 트롯 제왕에서 이제 뷰티 황제로 변신하며 대중문화 전반을 장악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